안녕하세요, 팡오티비입니다. 오늘은 K리그 일 부 리그 열두 개 팀의 이천이십삼 시즌 유니폼 중에서 지극히 백 퍼센트 주관적인 베스트 쓰리와 worst 쓰리를 선정해보았습니다. 지난 시즌 구 위로 마무리한 대구에프씨의 홈 유니폼은 하늘색 원톤은 유지하되 목깃 부분은 감색을 넣어 전체적으로 톤을 조절하였는데요. 시원시원한 느낌이 들어서 예쁜 것 같습니다. 소매에는 빨간색 줄이 하나 들어가 있는데 검정 빨강 줄무늬를 넣어놓으니 파워풀 대구인가 컬러풀 대구인가를 반영한 게 아닌가 조심스럽게 예상해봅니다. 그래서 그런지 골키퍼 유니폼은 all red로 디자인하였는데 국가대표팀 유니폼과 비슷한 느낌이 들기도 하고 골키퍼를 뛰는 입장에서 상의라도 한번 입어보고 싶은 마음이 들어서 베스트 쓰리로 선정하였습니다. 생각해보니 골키퍼 국가대표는 빨간색 유니폼을 입지 않 지난 시즌 리그 십일 위로 마무리하면서 강등에서 기적적으로 살아남은 수원 삼성 블루윙즈입니다. 수원 삼성의 경우 유니폼 화보 촬영을 지역 소상공인이나 협력업체 관계자들이 직접 입어주셨는데요. 지역사회와 함께한다는 느낌이 들어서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유니폼은 전체적으로 지난 시즌과 유사하며 블루윙즈라는 팀명을 따라 날개 패턴을 유니폼 배경에 깔았습니다. 지난 시즌과 거의 유사함에도 불구하고 수원 삼성 유니폼을 이 위에 선정한 이유는 홈과 어웨이 유니폼보다도 바로 이 서드 유니폼 때문입니다. 승리의 날개라고 명명된 이 유니폼은 공모전을 통해 선정한 디자인이라고 하는데요. 이 문양이 너무 예뻐서 이거는 진짜 회사 출근할 때 입고 다닐 수도 있지 않을까 라는 허무맹랑한 생각이 들기까지 했습니다. 뭐 어쨌든 그냥 앞으로도 쭉 공모전을 통해서 디자인하는 게 오히려 좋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지난 시즌 리그 칠 위 수원에프씨입니다. 수원에프씨 홈 유니폼은 빨강 파랑 스트라이프에 금색 마킹으로 크게 변한 게 없지만 원정 유니폼의 경우에는 하얀색 유니폼 가슴팍을 가르는 빨강 파랑 스트라이프가 인상적인데요. 약간 레트로한 느낌이 들면서 제 마음에 쏙 드는 디자인인 것 같습니다. 홈과 원정 유니폼 모두 수원 화성의 전통 문양을 패턴화해서 지그재그 스트라이프를 넣었고 유니폼 모델은 수원에프씨의 치어리더분들이 해주셨는데 굉장히 예쁘시네요. 이번 시즌 가장 예쁜 모델, 아니 유니폼이 아닐까 조심스럽게 사견 덧붙여보겠습니다. 다음으로는 worst 쓰리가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사견 백 퍼센트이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되겠습니다. 지난 시즌 울산현대 홈 유니폼은 짙은 파란색에 도트 처리된 노란 줄무늬로, 어웨이 유니폼은 하얀색에 옅은 하늘색 줄무늬로 포인트를 주었는데요. 이번 시즌 홈 유니폼은 짙은 파란색과 노란색의 두께를 동일하게 가져가고 소매 부분은 완전 검정색으로 하는 디자인을 하였고 어웨이는 좌우 반반씩 하늘색과 하얀색을 나눠먹는 디자인을 하였습니다. 또 왼쪽 팔 부분에는 지난 시즌 우승팀만 할 수 있는 황금 K리그 엠블럼이 있는데요. 소매 부분의 검정 바탕과 황금 엠블럼의 조화가 조금 아쉽다는 생각이 들어서 worst 쓰리에 선정하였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우승팀의 상징인 황금 엠블럼을 더 잘 부각할 수 있는 색 조합이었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 부디 제 모니터의 색감 문제이길 소망해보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제주유나이티드입니다. 제주하면 귤, 귤하면 제주 아니겠습니까? 전년도 유니폼과 동일하게 홈 유니폼은 귤색을 베이스로 소소한 포인트가 추가됐는데요. 사려니 숲길을 컨셉으로 검정 포인트가 목과 허리 부분에 세로로 길게 추가되었습니다. 유니폼 전체적으로 사려니 숲길, 사려니 숲 사련이 숲길에 전경을 패턴으로 넣으면서 디테일을 살렸습니다. 유니폼 전면에 휴온 아들레브 로고가 떡하니 추가되면서 전년도에 비해 마킹이 많아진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아, 저는 유니폼에 이것저것 마킹이 많이 있을수록 지저분한 느낌이 더 드는 것 같아서 아쉽지만 worst 이 위로 선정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인천 유나이티드 유니폼은 아, 물론 인천 팬분들께는 정말 죄송하지만 개인적으로 극불호가 되겠습니다. 축구가 이제 뭐 전쟁이나 체스같이 뭐 치열한 승부의 세계다라고 해서 이를 모티브로 디자인했다고 하던데요. 유니폼 공모전 수상작이라고 하던데 어, 아마 제 눈에만 안 예쁜 것 같습니다. 네, 뭐 어쨌든 파란 검정 스트라이프는 지난 시즌과 유사하고 원정 유니폼에는 특별히 은색을 메인 컬러로 디자인하였다고 하네요. 홈 유니폼은 골드, 원정 유니폼은 실버, 요런 포인트는 괜찮은 것 같네요. 오늘 소개해드린 여섯 개 팀 말고도 다른 여섯 개의 팀의 유니폼 또한 각기 다른 스토리와 특징을 가지고 다음 시즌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유니폼이 가장 예쁘신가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